안녕하세요. 대전 강남한의원 이강환 원장입니다. 오늘은 입이 텁텁한 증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입이 텁텁하고 불편해서 거울로 혀를 보면 백태가 두껍게 끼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환자분들은 아, 백태가 많이 생겨서 내 입이 텁텁하구나 라고 생각하시지요. 그런데 결국 백태만 많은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다른 증상까지 나타나게 되고 한의원까지 찾아오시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입이 텁텁하다는 증상은요, 입이 마르는 증상과 입이 따갑고 아픈 증상의 중간 증상이라서요. 입이 텁텁하신 분들은 곧 혀에도 통증이 나타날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이럴 때 혀를 보면 백태가 두껍게 끼어 있기 때문에 백태 때문에 입이 텁텁하다고 생각하시기 쉬운데요. 백태가 원인이고 입이 텁텁한 것이 결과가 아니고 백태와 입이 텁텁한 증상이 동시에 나타난 것이고 원인은 따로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표적인 원인으로 구강작열감 증후군을 들 수 있는데요. 구강작열감 증후군은 혀나 입안이 이유 없이 화끈거리고 아픈 증상입니다. 그런데 구강작열감 증후군이 나타날 때 입이 따갑고 아픈 통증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백태, 혀갈라짐, 치은도 나타나고 입마름, 미각 이상, 입이 텁텁한 느낌도 함께 나타납니다. 처음에는 입이 마르기 시작하다가 점차 입이 텁텁하고 맛도 제대로 못 느끼게 되거나 이상한 맛이 혀에서 느껴지고 마지막에서 혀가 화끈거리고 아파지게 되고요. 나중에는 혀뿐만 아니라 입술, 입천장, 잇몸, 목구멍 안쪽까지 돌아다니면서 아프게 됩니다. 따라서 입이 텁텁한 증상이 나타나면서 여러가지 불편함들이 나타나신다면 단순히 백태가 끼어서겠지라고 넘어가지 마시고 내가 혹시 구강작열감 증후군은 아닌지 확인해 보시고요. 구강작열감 증후군이 있을 때는 과로나 스트레스, 불면증이 있으면 병이 더 심하게 악화될 수 있으니 내 생활을 한번 되돌아보고 내 건강을 챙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